아따, 배롱나무 꽃 엄청 이쁘네. 아따. 할머니 밥고 살았어요. 아, 등산 할머니, 우리 할머니 밥고살이 왔어요. 아, 와도 돼. 아, 꽃 너무 이쁘다, 야. 저봐라, 엄청 올라오지 않냐, 저 막.
씨, 씨.
뽀글뽀글 뽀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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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글.
많이 올라.
계속 올라오지 않냐, 이거. 세상에. 어, 물방울 올라오는 거 봐, 할머니. 뽀글뽀글 뽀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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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글.
음, 물도 맨날 나오고.
어, 응. 엄청 올라오십니다. 아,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, 응, 엄청 올라와.
물이 엄청 깨끗해.
구름이 다 보이잖아, 물에. 맑아서. 응. 대박인 거지. 세상에, 할머니.